귀여워
너무 귀엽지?
Oh no!
누군지 알 것 같은데. 똑똑똑 여봐. 누군지 한번 볼까? 응? 로로. 아, 귀여워.
좀 보고 가야. 고양이들. 진솔이도 오세요. 맨날 그래, 여기 같이 사는데 그래 뭐.
<laughs> 유리 봐 또.
<laughs> 새로운 거 보면 신기하지. 들어 놀아라.
얘들 봐라.
저기 들어갔네. 하나하나 전원부터 케이블을 분리를 하면서 이게 뭔지 알아야 돼.
너무 귀엽지? 저기 안에 로로도 있다?
아니 원래 보고 한 거야. 봐야. 자, 이게 메인보드. 이제 이거는 실직으로 교체해야 될 거고, 이거는 맞춰줘야 돼. 4개니까 4개 다 꽂았는데, 만약에 2개만 있다. 2개 달고, 2개도 안 되니까 또 3개 달고, 이렇게 달고, 이렇게 달고. 그러니까 여기 도구도 있고, 아빠가 써봤을 때 늘 성능 저하가 된 도구는 이거. 요거 좀 이따 분리해보면 그 메인보드 바로 제시
없어.
팬과 CPU의 면 부분.
없다고.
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해봐. 있어서 안 되나? 뺐지? 자, 타입이니까 써놓고
패티야, 보자, 보자. 아,
케이블을 메모리, 램.
보자, 보자. 아, 여기 하나.
램은 뭐냐면 이걸 양쪽에 이렇게 하나, 한쪽부터 해도 되고 양쪽 다 해도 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근데 여기에
이것 때문에. 패티, 엄마 해줄게. 비켜봐. 패티야. 자. 아, 꼬나.
그러면 걸레나
아, 씨, 패티 먹지도 못했다.
칫솔하면 또 먼지가 묻기 때문에
기다려, 패티.
닦아주고 다시 누르면 옆에 그 커버는 자동으로 또 들어 올라오게 돼 있어.
옳지.
끝에 꾹 눌러. 꽉. 아니 이건 손 안 대도 되고 이거를 꾹 눌러. 안쪽 그렇지.
여기 있네.
그럼 딱 소리 나지. 그리고 딱 줬고. 자, 이 타입의 하드는 저는 다 이렇게 들어가 있었어. 근데 이거로 바뀐 거야. 근데 아빠 거는 옛날에 쓰던 저는 케이블을 허용되는 거를 산 거야.
유리 이겨라.
보드를 구매하지만 속도에 따라서 만 RPM 돼야 된다는 둥 뭐 이래 그런 스펙도 있었거든.
냥냥냥냥냥. 야.
SSD가 있어. 같은 거지만 같은.
<laughs> 간섭하려고 진짜.
다 왜 이래 이거? 응? 고무가 찢어졌는데?
아직 익하고 있노. <laughs> 꼬나, 니 안 잘 거야? <laughs> 진짜. <laughs> 귀여워. 오늘 그 전선이 봉봉이의 먹이가 안 돼서 정말 다행이다.